원래는 조선의 국무가 되어서 아까처럼 막 대통령 되겠다고 막 그랬었거든요, 엄마한테. 근데 그냥 그 여기 오기 전에도 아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제가 제일 잘하는 분야에서 저만의 그런 통, 통치라 말하면 통치, 저만의 그거를 전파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제일 자신 있고 잘할 수 있는 분야는 치과여서 그렇게 하면서 뭐 해외도 나가서 선교 봉사하고 이렇게 하는 게 그리고 또 봉사 무료 봉사 봉사도 하고 하는 게 저가 할 수 있는 가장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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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우선 모든 시작은 어, 이, 이 불교 쪽에 선사라고 이제 가령 어떤 어, 세상의 이치를 깨달은 사람을 선사라고 그러는데 그 선사한테 가서 도대체 진리를 알기 위해서 어디로부터 시작해야 됩니까?
네. 음, 음,
어떻게 시작해야 됩니까?
음, 음,
라고 물으니까 야, 지금 저 개구리 소리 들리냐? 그러니까 예, 들립니다.
음.
거기로부터 시작해라. 자, 우선 내 경험과 나 자신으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생각만 크게 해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고 그게 아니라 우선 내가 지금 이 순간 바로 할 수 있는 일,
음, 음, 음,
거기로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이 세상에 가치 있는 일과 가치 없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각자 자기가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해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터득되는 대로 삶이 그렇다고 해서 영원히 여기에 고정돼야 된다는 것은 아니에요.
음, 음, 음,
상황이 바뀌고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자각되면서 바뀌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온통 생각만 하면 도대체 출발 자체가 힘들어요. 어디로부터 출발하지?
음,
어떻게 출발하지? 맨날 생각만 하다가 맨날 생각 속에 살다가 막연해지는 거예요.
음, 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 지금 당장 내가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면서 그 과정에 터득된 대로 보완 또는 그때그때마다 그때 보완하고 바꾸고 이러면서 살아가면 돼.
음, 음.
처음부터 완벽한 걸 찾는다는 것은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네.
그러면 맨날 생각만 하다가 생각만 하다가 세상 끝나.
네. 네.
그래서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선사가 그러는 거예요. 야, 바로 들리는 거기로부터. 자, 그게 더 나가면 어떻게 돼요? 지금 내가 당장 손이 미치고 발이 미치고 할 수 있는 일부터. 지금 당장 나에게 처해지는 일부터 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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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 그리고 거기에서 나 자신의 가치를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사람마다 똑같아요? 그렇지 않죠. 어떤 사람은 자기 가치를 제대로 드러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맨날 남의 모방하느라고 애만 쓰는 사람이 있고 그런 거잖아요.
네. 네.
자, 어떤 일을 하더라도 거기에 자기 자신의 가치대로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러면은 우리는 서로 간의 영향을 어떻게 미쳐요? 굳이 내가 세상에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않더라도, 자, 우리는 서로 보이고 들리는 이렇게 온 우주가 다 연계되어 있어요.
음. 음.
자, 그러면 내 자신의 일에 충실한 게 바로 온 우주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온 우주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사람은 생각만으로 그냥 온 우주를 위해서 생각했다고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몰라.
<laughs> 막막하고 깜깜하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맨날 생각만 하다가 세월 다가.
네. 음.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한 게 이 세상은 전부 다 뭐예요? 그 뭐라고 그랬어요? 그런 게, 그런 말이 있잖아. 뭐지? 어디서 뭐 나비의 날개짓이 어디 가면 뭐, 음, 태풍이 된다라고?
아, 나, 아.
자, 이렇게 연계돼 있는 거예요. 나비는 단지 날개짓인데 요게 그 옆에, 그 옆에 요렇게 요렇게 계속 연계돼서 저쪽에는
네네. 바람이 엄청.
태풍이 될 수가 있는, 이렇게 온 우주가 다 이렇게 연계돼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온 우주를 위해서 태풍이 되려고 하지 말고, 그건 현실적이지 못한 거예요.
네네. 그리고 먼 미래의 거고, 못하고.
실행적이지 못한 거예요. 어.
음, 음.
그래서 나비는 나비의 날개짓에 충실하고 때 그게 바로 태풍의 하나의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내가 우선 구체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거, 처해지는 일부터 거기에 충실하고 거기에 최선을 다하는, 바로 거기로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게 바로 전 우주를 위한 길이에요.
네.
에, 사람들은 다, 하, 내가 이 일을, 내가 이게 내가 사람들을 위한 길이야? 그래서 자기 자신의 하는 일의 가치를 어떤 사람은 과대평가해서 문제, 어떤 사람은 과소평가해서 문제예요.
음. 음. 음.
응? 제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증권회사 가서 그 뭐 딜러가 돼서 뭐 연봉이 몇억 되는 사람이 있고, 응?
음, 음, 음. 음.
배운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똥 푸는 일을 하는 사람은 연봉이 뭐, 뭐
음. 뭐 얼마.
얼마 되지도 않고, 그런데 도대체 누구의 삶이 더 가치 있는 삶일까?
음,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정권 일을 하는 사람은 오히려 자기 욕심에 충실한 사람일 거고, 어떤 사람의 돈은 벌어주지만은 어떤 사람은 돈을 잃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 아니야?
그쵸. 음. 그쵸, 그쵸.
근데 똥 푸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서울에 똥 푸는 사람이 없으면, 만약에 옛날 같으면 똥 푸는 사람이 없으면 서울 시내가 똥으로 넘쳐나면 어떻게 될까?
진짜 난리가 나는 거죠. 난리가 나죠.
똥 푸는 사람이 일이야말로 정말
중요하고 힘, 맞아요.
가치 있는 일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그런 것을 모르죠. 그렇게 사람들은 무지한 거예요.
네.
응? 자, 어쨌든 바로 똥 푸는 일이 서울시를 위한 일이고, 더 나아가면은 세상을 위한 일인 거예요.
네. 음, 음, 음. 네.
그렇게 그러니까 세상을 위한 일이라고 해서 세상 전체를 동시에 어떻게 할 수 있는 일, 이런 일이 아니에요.
네네네.
그냥 똥 푸는 일, 똥 푸는 일에 충실한 게 바로 세상을 위한 일이에요.
음, 음, 음,
나비 날개짓이 바로 태풍을 일으키는 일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생각 속에 살면 안 돼요.
네.
Now and here, now and here. 바로 경험, 실제 경험, 실제 경험. 자, 실제 경험. 막연하게 생각 속에, 생각 속에 돈을 써 집을 짓다가 부쉈다가 세상을 이렇게 만들었다가 저렇게 만들었다. 생각 속에서 그러면 그건 뭘 의미가 있어?
음, 음,
응? 자, 손에 잡히는 이대로, 발에 닿는 이대로, 감촉되는 이대로, 이런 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경험되는 것으로부터, 실제 경험으로부터.
음. 네.
그런데 거기에 생각으로 규정함이 없는 그런 경험으로, 그런 삶이에요.
네.
이게 바로 온 우주를 위한 삶이에요. 봐요.
음,
예수는 인류를 위해 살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예수가 실제로 산 지역과 일은 어디예요?
음. 근데 예루살렘, 음,
아주 좁장한, 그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그 지역, 아주 좁장한 지역이었을 뿐이죠.
네네네.
그런데 봐요. 지금 사람들은 예수는 온 지구를 위해 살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음,
부처 또한, 석가모니 부처 또한 인도의 거기 살았는데 지금 부처는 전 세계 사람들을 위해 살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음,
봐요. 전 세계를 위해 살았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수는 예수 자기 일에 충실했고 부처는 부처의 자기 일에 충실했을 뿐.
음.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음. 자, 그래서 그런 일이에요. 음?
그래서 어, 이진님이 가령 치과 일을 할 수 있는 거라고 한다면은, 예, 내가 한 사람 이 아픈 것을 고쳐줘도 그 사람이 밖에 가서 이 아픔에 일도 못하고 그래야 될 텐데 이, 이가 안 아파서 밖에 가서 일을 하고 그러면서 어떤 사람에게 그렇게 하면 또 그 사람의 영향을 받은 또 어떤 사람이 또 그렇게 하고 그 사람이 또 그렇게 하고 이렇게 온 우주가 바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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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결돼서.
예, 바로 그 이빨 치료한 그거와 연관되지 않는 우주의 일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온 우주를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음, 음,
물론 누구나 그래요. 치과 일뿐만 아니라 누구 일도 그런데, 그런데 내가 바로 할 수 있는 일, 내가 바로 할 수 있는 일부터, 그렇지 않고 막연하게 해가지고 그것보다 내가 바로 할 수 있는 일부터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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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응? 그래요. 그래서 막연한 생각 속에 빠져 산다는 것은 그건 어리석음이에요.